안녕하세요, 겜플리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장르의 모바일 게임 중에서 최근 주목받고 있거나 완성도가 높다고 느껴진 작품들을 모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단순히 이름만 나열하는 추천이 아니라 실제 플레이 기준으로 장점이 분명한 게임들만 선정했습니다. 스토리 몰입도, 전투 손맛, 성장 구조를 중심으로 비교해보시면 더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짧게 즐기기 좋은 게임부터 오래 붙잡고 플레이할 수 있는 작품까지 다양하게 담았습니다. 취향에 맞는 게임을 찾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연우는 고전 무협의 정서를 현대적인 오픈 월드 액션으로 풀어낸 작품입니다. 10세기 중국의 격변기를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젊은 검술 고수가 되어 정치적 음모와 권력 다툼 속에서 자신의 정체와 진실을 추적하게 됩니다. 다른 무협 게임들과 비교하면 단순 전투 중심이 아니라 선택과 결과가 세계에 반영되는 구조가 인상적입니다. 법을 어기면 추격과 수감까지 이어지고 반대로 마을과 동맹을 쌓으면 영웅으로 기억됩니다. 탐험의 밀도도 높은 편입니다. 도시와 황야, 고대 사원까지 이어지는 20여 개 지역이 시간과 날씨에 따라 변화하며 지붕을 넘나드는 경공과 순간 이동을 활용해 이동 자체가 하나의 재미가 됩니다. 전투는 검과 창, 부채와 우산까지 다양한 무기를 자유롭게 조합해 스타일을 만들 수 있어 반복 전투의 피로도가 낮습니다. 싱글 중심의 방대한 분량과 최대 4인 협동, 길드 콘텐츠까지 고루 갖춰져 있어 가격 대비 콘텐츠 밀도가 높다는 평가를 받기 충분합니다. 무협 세계를 깊이 있게 체험하고 자유로운 선택으로 나만의 전설을 만들고 싶은 분들께 확실히 추천드릴 만한 작품입니다. 드래곤빌리지 럼블은 버튼 하나로 전개되는 간편한 플레이 속에 수집과 성장의 재미를 촘촘히 담아낸 캐주얼 RPG입니다. 기본 흐름은 럼블 머신을 중심으로 골드와 드래곤을 모으는 구조지만 드래곤을 합체하고 진화시키며 전설 등급을 노리는 과정에서 꾸준한 목표가 생깁니다. 비슷한 합체형 게임과 비교하면 성장 속도가 안정적이고 팀 편성에 따라 전투 효율이 달라져 단순 반복의 피로도가 낮습니다. 소셜 요소도 장점입니다. 친구의 드래곤을 빌려 도움을 받거나 보석을 주고받는 협력 플레이가 가능하고 때로는 장난스러운 방해와 경쟁으로 재미를 더합니다. 여기에 데몬과 거대 용보스전이 주기적으로 등장해 수집한 드래곤의 성능을 시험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짧은 시간에도 성취감을 주는 구조와 부담없는 성장 동선 덕분에 가볍게 즐기기 좋고 드래곤 수집과 합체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특히 잘 맞는 작품입니다. 테탄 이모탈은 궁술에 집중한 실시간 액션 게임으로 조작 실력과 판단력이 곧 승패로 이어지는 구조가 강점입니다. 1대1 솔로 듀얼을 중심으로 전개되며 단순 수치 싸움보다는 거리 조절과 타이밍, 스킬 연계가 핵심이 됩니다. 비슷한 액션 게임과 비교해 전투 템포가 빠르고 한 판이 짧아 반복 플레이 부담이 적습니다.
캐릭터와 스킬을 성장시키는 과정에서도 선택의 여지가 분명합니다. 스킬 조합에 따라 전투 스타일이 달라져 같은 캐릭터라도 운영 방식의 차이가 생깁니다. 외형 커스터마이징은 경쟁과 직접 연결되지는 않지만 전장에서 자신만의 개성을 드러내는 재미를 더해줍니다. 과도한 수집이나 복잡한 육성보다 순수한 실력을 중시하는 구성이라 실력으로 승부 보고 싶은 분들께 특히 잘 맞는 작품입니다. 짧고 강렬한 대전을 반복하며 손맛 있는 경쟁을 즐기고 싶다면 충분히 선택할 만한 게임입니다. 프렌드 오브 어 슬라임 서바이버즈는 슬라임 동료가 전투의 핵심이 되는 로그라이크 호드 서바이벌 게임입니다. 한 판이 약 10분 내외로 구성되어 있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으면서도 매번 다른 빌드를 고민하게 만드는 전략성이 돋보입니다. 비슷한 서바이버 장르와 비교하면 캐릭터 하나만 강화하는 구조가 아니라 동료 슬라임과의 조합이 전투의 재미를 크게 확장시킵니다. 40개 이상의 아이템과 다양한 유물 조합을 통해 공격형, 생존형, 연계형 빌드를 자유롭게 구성할 수 있고 진행하면서 잠금 해제되는 13명의 동료는 각자 뚜렷한 역할을 가져 반복 플레이의 동기를 만들어줍니다. 10개의 세계와 90종 이상의 적 구성도 단조로움을 잘 잡아줍니다. 특히 광고 없이 깔끔한 플레이 환경과 과도한 결제 유도가 없는 구조는 게임 본연의 재미에 집중하고 싶은 분들께 큰 장점입니다. 짧지만 밀도 높은 전투, 귀여운 연출 속에 숨은 탄탄한 로그라이크 설계를 찾고 계시다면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작품입니다. 러시 익스트림은 짧고 강렬한 레이스를 중심으로 한 캐주얼 바이크 레이싱 게임입니다. 한 판 한 판이 빠르게 끝나기 때문에 이동 중이나 잠깐의 여유 시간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비슷한 레이싱 게임들과 비교해 복잡한 조작이나 세팅 없이도 속도감과 점프의 재미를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실제 바이크를 타는 듯한 시점과 과감한 점프 연출 덕분에 단순한 캐주얼 게임 이상으로 짜릿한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레이스를 통해 얻은 보상으로 바이크와 캐릭터 외형을 꾸미는 요소도 꾸준한 플레이 동기를 만들어줍니다. 난이도가 점점 높아지며 장애물과 코스 변화가 늘어나 단순 반복에 그치지 않는 점도 인상적입니다. 복잡한 레이싱보다 직관적인 조작과 빠른 도파민을 원하신다면 러시 익스트림은 가볍게 즐기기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바이크 레이싱 게임입니다. 페어리테일 위자드 크로니클은 원작의 매력을 캐주얼한 방치형 RPG로 재해석한 작품입니다. 나츠, 루시, 엘자, 그레이 등 익숙한 마도사들이 대거 등장하며 게임에서만 가능한 조합으로 최강의 팀을 꾸려 S급 퀘스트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단순 수집에 그치지 않고 캐릭터 간 시너지와 편성이 중요해 전략적인 재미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전투는 자동으로 진행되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부담 없이 플레이할 수 있고 접속하지 않은 시간 동안에도 성장 자원이 쌓여 꾸준한 육성이 가능합니다. 기존 페어리테일 게임들과 비교했을 때 조작 피로도가 낮고 캐릭터 수집과 성장 속도가 빠른 점이 강점입니다. 원작 팬이라면 캐릭터를 모으는 재미가 특히 크게 다가올 것이며 가볍게 즐길 수 있는 RPG를 찾는 분들께도 안정적인 선택이 될 수 있는 작품입니다. 이터널 히어로는 자유도 높은 탐험과 묵직한 액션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정통 액션 RPG입니다. 달리고, 점프하고, 수영하고, 지형을 오르내리는 끊김없는 월드를 직접 누비며 전투와 파밍을 이어가는 구조가 가장 큰 매력입니다. 단순한 자동 전투 중심 RPG와 달리 직접 조작하는 손맛과 탐험의 재미가 분명하게 살아있습니다. 9종 이상의 클래스와 다양한 스킬 빌드, 120종이 넘는 장비 조합을 통해 플레이 스타일을 확실히 차별화할 수 있으며 탈것과 펫, 동료 시스템은 전투와 이동 모두에서 전략적인 선택지를 넓혀줍니다. 던전과 월드보스, 숨겨진 균열 같은 고난도 콘텐츠는 성장 목표를 분명히 제시하고 글로벌 leaderboard와 타임 챌린지는 경쟁의 재미를 더합니다. 최근 Merry Mayhem 이벤트처럼 시즌 이벤트 보상도 꾸준히 제공되어 동기부여가 확실한 편입니다. 직접 움직이고 싸우는 RPG를 선호하신다면 이터널 히어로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수 있는 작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모바일 게임 추천 목록 어떠셨나요? 각 게임마다 장르와 방향성은 다르지만 분명한 개성과 강점을 가진 작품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볍게 즐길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도 깊이 있는 플레이를 원하시는 분들도 선택지가 있으실 겁니다. 특히 최근 출시 예정작과 화제작 위주로 구성한 만큼 참고하시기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혹시 플레이해보신 게임이나 추가로 추천하고 싶은 작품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은 다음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도 재미있는 모바일 게임 정보와 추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겜플리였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